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오바댜 1장 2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악을 저지르는 나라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아무리 이방 나라일지라도 그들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충분히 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가나안 거민들도 무려 400년 동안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또한 요나서를 통해 보면 앗수르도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어디 이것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들에게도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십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 아니고선 설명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돌이킬 기회와 시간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혹 죄 가운데 있다면 속히 돌이켜야 합니다. 속히 돌이킬 수 있게 하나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안에 영원토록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엽굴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과 은혜와 마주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저희들은 너무 쉽게 이것을 잊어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자비하심과 은혜, 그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이 자비하심과 은혜를 주시기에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말입니다. 주님, 그러면서 우리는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자비하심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기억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